오브제가 된 사물의 전시 기획과 참여 작가로 참여한 임선아입니다. OR 프로젝트는 상당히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디자이너와 공예가가 모여서 만든 그룹이고요. 저희가 공통점이 있다면 공통적으로 조형 언어를 연구하는 사람들의 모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저희는 이 OR 프로젝트를 통해서 기존의 공예가나 디자이너로서 익숙하게 사용했던 조형 언어에서 조금 벗어나서 각자의 언어들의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서로의 어떤 영역을 확장시키고자 하는 실험을 하고자 했던 모임입니다. 오브제가 된 사물 전시가 기존의 공예 전시와는 조금 다른 맥락과 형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처음 보시는 관람객분들이 조금 낯설거나 난해하게 느끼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사실 이 전시는 그 주제가 사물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여기 등장하는 오브제들은 관람객분들이 평소에 주변에서 흔히 보실 수 있는 사물들을 발견하시는 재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사물들이 오브제로 변하는 과정에서 다 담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디자이너들이 만들어낸 시각물들을 통해서 또 그 이야기를 더 살펴보시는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오브제가 된 사물 전시에서 금속공예가 장혜민과 함께 협업하게 된 일러스트레이터 한지연입니다. 이 전시를 하면서 공예가와 디자이너가 같이 협업을 하는 게 가장 재미있었던 부분이었는데요. 새로운 걸 해보자는 취지에서 잘 모르는 공예가와 디자이너가 만나서 상견례 하듯이 서로 자기의 작업 소개를 했었어요. 그래서 새로운 작업도 알게 되고 또 요새 이제 공예계에서는 어떤 작업들을 새롭게 하시는지도 이제 저도 보게 되어서 즐거웠고요. 저도 개인적으로 똑같은 텍스트를 예를 들면은 어떤 팀에서는 서로 굉장히 많이 작업을 주고받고 스케치를 공유하면서 발전해 나간 팀도 있고 또 어떤 팀들은 서로 어떤 자유도를 더 중심적으로 두고 텍스트를 어떻게 하면 새롭게 자기 창의적으로 할지를 만들어내는 경우도 있었고 해서 그런 부분들이 되게 궁금했고 재미있었습니다.
저는 서울대학교 도예전공에서 석사과정 중인 김소연이라고 합니다. 그 공예라는 게 굉장히 개인적인 노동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다른 분야의 작가님들과 같이 협업을 하면서 뭔가 공동의 노동을 한다는 점과 그리고 공동의 그림을 같이 그려 나간다는 그 과정 자체가 흥미로운 것도 있었고, 뭔가 내용적으로는 텍스트가 물질로 전환이 되고 그 물질이 다시 평면 이미지로 전환되는 과정에서 서로 많은 의견을 교환하면서 다른 매체에 대한 이해도를 되게 많이 높일 수 있었던 기회였던 것 같아요.